이것도 이거 이걸로 낄 수 있는 거다. 이걸로 끼던가 피스 박던가. 이거는 그냥 끼는 끼는 타입이고,
음, 음.
건 뭐야, 수은전지?
어우, 저기 뭐.
이걸로 전지로
아, 버티다 버티는 가지 달 수 있겠네.
이거 끼 달고, 이거 달고, 이거 달고.
나침반 이거.
좋네. 등 전원 연결 안 해도 돼서 좋네.
음, 나침반 이렇게 되어 있네.
어, 이거는 자가
자기 점화등.
자기 점화등이면은
이거 이제 뭐 구, 구, 구조 그할 때 쓰는 거지 뭐.
어, 방수 되는 거지?
그냥 노는 거예요. 그냥 기본 방송.
음, 하고 있다가 이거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걸 돌려서 바다에다 던져라.
음. 그 따로 팔았대. 뭐 이렇게 안 비싼데.
응.
그, 그냥 이게 된 다음에 그냥 뚝딱 끼면
이거는 이렇게 꽂아 놓으면 나중에 이거 무, 여기에 이 단자에 물이 차면은 자동으로 불이 돈, 불이 들어와 가지고 어, 그렇게.
자동으로 응, 응, 응. 깜빡 깜빡. 딱 붙인 거지.
음, 이거 다 이거 소화기.
예, 롤바에다가 껴도 되고 그냥 이거 저 어디야?
음, 음.
구멍 뚫어 박아도 되고 롤바에다가 되고.
요거는 그 홍, 홍, 홍염?
홍동, 어, 홍염.
소화기를 여기다가 장착했습니다. 이 위치에다가 부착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기 점화등 저기 붙어있고, 여기 오른쪽에 소화기 있고, 손은 나중에 좀 정리를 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홍염이 있는데 홍염은 지금 둘 데가 당장 없어서 일단 여기 놔두고, 아, 여기다 둘까? 응, 여기다 두면 되겠다. 홍염. 자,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다 항해등, 우측에 청등, 소화기, 자가점화등, 그 다음에 홍등.
그 다음에 이거 뭐야, 홍염 까지 해서 장착을 했고요. 아, 나침판, 어탐기 필수입니다. 아, 자동 항법 장치 이거 필수로 달려 있어야지 뭐 낮에도 편하지만 밤 야간 항해 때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제품입니다. 꼭 구형구원까지 장착을 했습니다. 이제 추가적으로 뭐가 필요한지 보고 나머지 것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